거예요, 지금. 예. 자, 이예수, 모든 길을 열어줍니다. 레이업 득점 성공이에요.
어. 네. 2쿼터 첫 득점이 나왔습니다.
네. <laughs> 김단비 선수와 함께 세리머니. 긴장이 됐을 때 마무리를 했습니다. 예. 자, 임수빈 선수인데요. 자, 다시 길을 열어주고, 레이업 대결 마무리합니다.
어.
<laughs> 네.
아, 이러다 백코트 안 되죠.
<laughs> 네. 아, 손튼, 이건 아니잖아요, 손튼.
네.
<laughs> 어쨌든 득점이 됐고, 지금 12번째 선수들이 와서 득점을 다 맛을 봤습니다. 이예수, 임수빈 선수. 예. 네, 얼마?
네, 점수 차이도 많이 좁혀졌습니다.
그렇습니다. 36대 31, 5점 차고요. 자, 스미스에게. 스미스. 자, 외곽으로 고아라. 활짝 열려서 마무리까지. <laughs> 아, 박수빈 선수가 이제 슬슬 시동을 겁니다. 예. 베스트 퍼포먼스상. 예. 박혜진 석점. 오, 리바운드. 이예수 선수 리바운드 했어요. 예. <laughs> 자, 다시. 예. 아, 파울이었습니다.
Two shot 얻어냈어요.
예. 야구에서는 투수가 가장 많은 원샷을 받잖아요.
네.
예, 그럴 수밖에 없고요. 예, 농구에서는 바로 이 순간입니다. 자유투 쏠 때 바로 이 카메라, 바로 이 카메라의 앵글에서 얼굴이 제일 많이 잡히거든요.
네. 그렇죠.
예.
거기다가 농구가 워낙 몸싸움이 많기 때문에 대부분 좀 얼굴이 많이 찌그러지는 모습들이 앵글에 잡히는데 이 자유투를 쏠 때만큼은 가장 예쁜 모습이 잡힐 수 있습니다.
네. 네. 그렇습니다. 네, 여자 농구 동호회 회장, 예, 이예수 선수입니다. 12번째 선수고요. 예, 올 시즌 여자 프로농구에서 준비한 아주 색다른, 예, 이벤트예요. 자유투 두 개는 들어가지 않았네요. 더 긴장이 될 수 있어요. 자유투 자체가. 점수 2점 차로 따라왔습니다. 골밑 배혜윤. 저기서 본인이 했던 그 아무도 없는데 페이크를 좀 많이 하면 참 재밌을 것 같은데 말이죠.
<laughs> 네, 한 발 5번 뺐으면 좋겠네요. <laughs>
<laughs> 네, 배혜윤 선수. 스미스. 아, 스미스. 제가 번데기 바람을 좀 예, 좀, 예, 여러분 좀 많이 좀, 예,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.
<laughs> 너무 과했던 것 같습니다. <laughs>
<laughs> 전 계속 뭐라도 할 겁니다. 예. 오, 석점을 던집니다. 아, 에어 볼. 긴장감이 어깨를 아직, 예, 풀지 못하겠네요. 오, 마이샤 선수는 지금 <laughs> 과격한 플레이가 하나 나왔어요. 자, 스미스가 김단비에게. 그래도 12번째 선수들 많이 이용하네요. 이예수의
어.
이예수의 석점!
네. 김단비 선수가 어시스트에 스크린까지 다 걸어줬거든요.
네. 자, 임수빈 던지는데요. 들어가지 않습니다. 이예수 선수가 지금, 예.
원맨 속공이죠.
그렇습니다. 아, 다시 던지는데, 오, 패스였나요? 마무리합니다.
어시스트 하나 추가합니다. 팬들과 함께하는 뭐 이런 시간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네.
얼마나 추억이 될까요? 예.
그렇죠.
저는 최대한 예, 저 두 선수의 이름을 많이 불러줄 거예요. 예. 임수빈. 자, 임수빈, 임수빈 석점.
좋아요.
아, 득점이에요. 임수빈.